누군가는 이렇게 말하죠. 사랑은 끝나도 사라지지 않는다고. 시간이 지나면 잊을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불현듯 그 사람의 이름이 마음속에서 다시 피어나곤 합니다. 오늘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떠나보냈지만 여전히 마음속에 남아있는 사람. 그리워도 닿을 수 없는 사람. 여기는 그리움을 노래하다 DJ 한켠입니다. 대전 유성구 문지로에서 보내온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DJ님. 이제 봄이 오면 괜히 그 사람이 생각납니다. 예전엔 그와 함께 걸었던 길을 이제는 혼자 걷곤이요. 퇴근길 골목 어귀 벚꽃이 막 피기 시작하면 어김없이 그때의 공기가 돌아옵니다. 그 사람은 항상 제 옆에서 이 길은 매년 봄이 제일 예쁘다고 말하곤 했어요. 그 말이 좋아서 그 해봄은 정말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졌죠. 이제는 그 길을 혼자 걸어요. 같은 나무, 같은 꽃, 같은 바람인데 그 사람이 없다는 사실만 다르네요. 꽃잎이 흩날릴 때마다 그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듯 하다가 금세 바람에 사라집니다. 그래도 이상하게요. 그와의 기억이 아프기보단 따뜻해요. 함께했던 시간이 내 봄을 채워줬다는 걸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젠 그리움조차 고맙게 느껴집니다. 그 사람이 내 마음에 남겨준 봄은 아직도 그렇게 조용히 피어 있으니까요. 사연자분의 마음 참 예쁘네요. 사랑이 끝나도 그 기억을 따뜻하게 품을 수 있다는 건 그만큼 그 시간을 진심으로 살아냈다는 뜻이겠죠. 누군가는 헤어진 뒤에 그 모든 계절을 지워버리려 애쓰지만 사연자분은 오히려 그 봄을, 그 사람과의 추억을 감사함으로 기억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 마음이 참 단단하고 또 따뜻합니다. 아마 그 사람이 돌아오지 않아도 그 사랑은 이미 사연자분의 삶 속에서 오래도록 봄처럼 남아있을 거예요. 이 노래는 한때 봄처럼 따뜻했던 사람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바칩니다. 사랑 담다. 그저 네 곁에.
오늘도 널 스친 순간 숨결마저 조용해졌어. 아무 말 없이 그저 한 걸음 거리에서 혹시 웃지 않길 바랐어. 그 미소에 난 또 무너질 테니까. 네가 흘래 네가 보이기만 해도 세상은 잠시 멈추곤 해. 말할 수 없는 사랑이지만 그저 네 곁에 있을 수 있어 행복해. 널 향한 내 마음은 언제나 멀찍이 서 있었지. 닿을 수 없단 걸 알면서도 네 하루에 내 마음은 머물지 못해도 알아줘. 그게 나의 전부였단 걸. 이름조차 부르지 못한 사람, 그 침묵이 나를 지켜줬어. 네가 몰라도 괜찮아. 나는 그저 네 곁에서 사랑했으니까. 이름조차 부르지 못한 사랑, 그 침묵이 나를 지켜줬어. 네가 몰라도 괜찮아. 나는 그저 네 곁에서 사랑했으니까.
경주시 양정로에서 보내오신 두 번째 사연입니다. DJ님, 저는 오랫동안 한 사람을 마음속에 두고 살아왔습니다. 사랑은 끝났는데 그 사람을 향한 마음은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요. 처음엔 억울했어요. 왜 나는 이렇게 잊지 못할까? 왜 나만 여전히 그날에 멈춰 있는 걸까? 그 사람은 아무렇지 않게 잘 지내는 것 같은데 나는 아직도 그 시간 속을 헤매이는 것 같았거든요. 계절이 몇 번 바뀌고 나서야 조금은 알게 됐어요. 내가 그리움에 매달린 게 아니라 그만큼 진심이었다는 걸요. 그 사람을 사랑했던 마음은 결국 나를 약하게 만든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누군가를 진심으로 아끼고 끝까지 마음을 다해본 사람으로 나를 성장시켜준 시간이었다는 걸 이제야 조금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젠 괜찮아요. 그리워도 괜찮아요. 그 마음이 나를 아프게 하던 시절은 지나갔고 이제는 나를 단단하게 만드는 기억으로 남았으니까요. DJ님, 언젠가 누군가에게 다시 마음을 내어줄 날이 오면 이 진한 사랑이 나를 조금 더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줬다는 걸 그때 꼭 전해주고 싶어요. 사연자님의 마음이 참 성숙하게 느껴집니다. 누군가를 오래도록 마음에 두고 산다는 건 그만큼 그 사랑이 진심이었다는 뜻이겠죠. 사랑이 끝나면 흔히 잊어야 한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그 시간을 완전히 지우는 게 아니라 조용히 품고 살아가는 게 더 용기 있는 일인 것 같아요. 사연자님처럼요. 그 마음이 한때는 아픔이었지만 이제는 나를 단단하게 해주는 기억으로 남았다는 고백. 그게 바로 사랑이 남긴 가장 아름다운 흔적인 것 같아요. 그리워도 괜찮고 아직 마음이 머물러 있어도 괜찮아요. 그 마음이 결국 사연자분을 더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테니까요. 이번 곡은 놓아주면서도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 남은 사람에게 보내는 편지 같은 노래입니다. 사랑 담다, 너였던 시간.
잊으려 했어 했어 모른 척 했어. 그런데도 너는 내 안에 살아. 조금씩 멀어지려 할수록 더 선명해지는 너 하나 하나. 혹시라도 불편할까봐 내가 먼저 물러섰던 건데, 차가운 네 한마디에 내 마음이 무너졌어. 이룰 수 없는 사랑이라도 널 그리워한 밤들은 내겐 가장 진짜였던 시간이야. 지우려 해도 지워지지 않아. 오히려 더 깊어졌어. 한 번의 웃음, 짧은 인사, 그 하루가 다 기억나. 너에게 닿을 수 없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참 따뜻했어. 말하지 못한 마음이 내겐 너무 큰 사랑이었나 봐. 닿지 않아도 괜찮아. 널 좋아한 내가 싫지 않아. 이룰 수 없는 사랑이라도 그 안에 네가 있었기에 나는 참 고마운 꿈을 꾼 거야. 기억하지 않아도 좋아. 내가 너를 사랑한 시간, 그게 내겐 전부였어. 그래, 이제는 멀리서 조용히 너를 보내도 내 마음 한켠엔 늘 너였던 시간만 남아 남아.
사랑이 끝나면 모든 게 사라질 줄 알았죠. 하지만 남는 게 있던군요. 그리움, 미련, 그리고 그 사람 덕분에 조금은 자라난 나. 그리워도 괜찮아요. 그건 당신이 진심이었단 증거니까요. 오늘도 그리움 속에서 조용히 자신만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모든 분들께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여기는 그리움을 노래하다 DJ 한켠이었습니다. 당신의 하루에도 누군가 그리운 이름 하나쯤은 남아있길.